레디 액션.
알려줘!
보내기 여기. 어, 파일 너무 크대.
그럼 짧게
짧게 다시 한번 해야겠다.
아이고, 다시 한번 해.
아, 잠깐만. 너무 좋아했어. 다시 다시.
너무 좋아하잖아.
너무 좋아. 앤디가, 앤디가 이런 면이 있네.
아니 아니야, 변태 아니야. 소름 끼쳤어 지금. 딱 됐어 지금. 예.
신촌역 사람 없다. 메시지 왔다.
왜? 뭐래?
<laughs> 어떻게? 야, 우리 입이 다 써. 어떻게? 야, 야, 예상 외래 니 힘들겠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니, 야, 빨리 구해야겠다. 이럴 줄 몰랐다. 뭐 아니.
전쟁을 원하나요?
전쟁을 원하는가?
존댓말 할 필요 없어.
네, 지금은 할 필요 없어.
어, 문자 왔다. 문자 왔어.
누가?
신화, 신화한테 문자 왔어.
어, 어? 봐봐.
전쟁을 원하시나? 우린 신나다. 어?
신하다, 신하.
아, 신하다.
아니, 안 보이면 이게 이렇게 하게 크기를 좀
문자
불쌍한 앤디 이렇게 왔네요.
아우. 아우. 나가겠다.
꼈냐? 지금 앤디 납치당해갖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방구가 나와?
아니야.
어?
카메라 다 지켰는데 무슨 에릭.
와, 대박이다.
방구가 나오냐고 지금 너.
방구가 나오냐고!
이 와중에 낄 때가 있고 안 낄 때가 있지.
야, 솔직히
거짓말해. <laughs> 아, 냄새, 아이씨.
아씨! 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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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
알았어.